네, 안녕하십니까. 장뚱샘 인사 올립니다. 어, 오늘부터 이제 새로운 이제, 어, 정치 테마주가 끝나고 이제 오늘부터는 파이브지 방송을 시작합니다. 파이브지 보유하신 분들은 상당히 또 같이, 어, 재밌게 한번 구경을 해보십시다. 해보십시다. 이제 파이브지에 대해서 하나씩 배워볼 건데, 파이브지는 먼저, 어, 기지국, 어, 중계국, 기지국, 그리고 중계기, 중계기, 중계기 사업이 먼저 어, 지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매출이 이렇게 가다가 빡 이렇게 가지고 빡 이렇게 터진 놈이 있고 이렇게 터진 놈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이 이렇게 흑자 전환한 세 가지가 앞으로 핵심 테마가 됩니다. 요 놈은 작전이 제일 많이 들어오고요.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얘는 케이엠더블유 패턴 가진 놈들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이렇게 케이엠더블유 봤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 대장을 먼저 보도록 합시다. 아차, 오늘 저 행성수서라도 이야기해 주십시오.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안 하면 내일하고 좀씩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K, 제가 인터넷에 있는 모든, 어, 없을 수도 있긴 한데, 모든, 어, 그 파이브지 종목을 수집을 했습니다. 요거 한번 가지고 가셔도 됩니다. 복사하셔서, 어, 좀 땡겨줄까요? 뭐, 도움이 되신다면 좋겠는데, 어, 어쨌든, 음, 모든 종목 요렇게 있습니다. 요서 오늘은, 어, 일단 작전주가 빨리 가니까, 뭐 작전주랑 또 내 전화기 안 껐네. 아, 전화기 안 껐는데 양해해 주십시오. 전화기 안 끄고 또 시작했네요. 자, 요렇게 종목들이 있고요. 음, 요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죠? 어, 얘가 지금 작전 들어왔습니다. 이노인스트루먼트. 어, 지금 사놨거든요. 얼마 전에. 어. 얘가 지금 작전이 들어온 게 확인이 보이고요. 자료를 찾아보니까 파이브지 스마트 팩토리, 어, 스마트 팩토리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지금 작전이 한참 진행 중입니다. 무르익고 있어요. 나중에 이렇게 보내기 전인 상황입니다. 어, 그러나 어째 될지는 모르는 겁니다. 몰방하시면 안 되고, 그죠? 소량으로 하실 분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그, 그래 보자. 그 다음에 어, 기산텔레콤 에이치씨티까지, 그죠? 보셨죠? 이거 안 읽어줘도 이거 스탑 해갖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필요한 것도 링크를 넣어 드릴게요. 요 중에 그럼 제가 뭐, 뭔 작업을 했냐면은, 어, 달리기 전인 놈 K, 케이엠더블유가 날라갔잖아요. 이거 한번 빵 날라가고 지금 이제 오늘 대장주 분석을 먼저 해야 되거든요. 항상 시작할 때. 그래서 대장주 분석을 해드리면 일봉에서 보시면 대장주가 빵 날라가기 전에 요 대량 거래가 중요합니다. 한번 꽉 잡았잖아요. 그죠? 이 매물벽에서 꽉 잡으면 요가 이제 앞으로, 어, 수요 공급의 새로운 지지선이 됩니다. 어, 그죠? 어, 빡 한번 때렸잖아요. 빡!
여기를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앞으로 요, 요 구간은 거의 안 떨어진다 보면 됩니다. 요 떨어지면은 끝나는 겁니다. 얘들 지지가 안 되는 거예요. 엄청난 세력들이 들어왔는데 빡 지지하고 오늘 지지한 선을 거의 뚫었기 때문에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그리고 시작 안, 오늘부터 시작 아닌 것 같은데 오늘부터 시작이에요. 요거 확대를 딱 해서 촥 보면은 무섭다. 들어가기 무섭다. 그죠? 들어가기 무서워도 들어가야 됩니다. 그 지금 들어가다가 어, 흔들면서 가겠죠. 물론 바로, 바로 갈 수도 있지만 막 때렸잖아요. 그럼 요, 요 절대 안 깨집니다. 이건 이제 공, 공격 개시 빡! 그죠? 어. 외국인 수고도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케이엠더블유부터 한번 쭉 살펴보죠. 그죠? 어, 또 뭐가 종목들 얘를 계속 리뷰를 할 거니까 한번 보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대장주입니다. 이게 이제 만원짜리가 팔만 원 갔는데 이제 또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가격이 올라가지고 보십시오. 그죠? 만원짜리가 어, 팔만 원 가면서 파이브지의 저력을 보여줬잖아요. 그죠? 얘랑 한 놈 더 있어요. 더 있는데 걔는 올해 실적이 안 좋아져가지고 쭉 뺐어요. 얘는 또 지금 기대치가 엄청나게 높거든요. 이제 일조 클럽에 가입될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얘는 여기서 갑자기 있죠. 서프라이즈 매출을 올리면서 부각을 받은 거죠. 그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제 빡 하면서 이제 빡 터뜨리면서 이제 빡 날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분율을 보면은 아, 이거 굉장히 흐름 좋습니다. 이게 진짜 베스트 흐름인데 기관 사고 외국인 사고 그죠? 개인 팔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또 개인 또 참지 못하고 또 한참 샀다가 여기서 이제 파는 겁니다. 그럼 이제 싹 끌고 먹어 이제 여기서 시작했잖아요. 싹, 오, 끌어가지고 이제 팍 올리고 나면 개인들 이제 또 다 올라가면 고점에서 또 사기 시작합니다. 와, 사가지고 이제 끝나고. 항상 패턴은 이렇습니다. 우리 오래 참는 자가 이기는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그래서 이렇게 보면 되고, 어, 이제 어, 케이엠더블유 어, 서진 시스템 대 특집 한번 하다 말았다. 그죠? 오늘 설명드린다 했으니까, 어, 저번 방송에서, 저번 자, 영상 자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아, 케이엠더블유가 그러면 가기 전 모습을 봐야 됩니다. 매출도 봐야 되고요. 그죠? 요런 모습이죠. 요, 요게 상당히 좋은 흐름이라 했습니다. 그죠? 요렇게 가는 거. 그죠? 어. 뭐 올라갔으니까 같이, 그죠? 근데 <laughs> 그 전에 이런 흐름 보고 있으면 되죠. 어. 돌파하는 흐름 보고. 요, 요 이제 잡을 준비하고 있으면 되죠. 그죠? 또 여기, 여기 들어가는 분들은 이제 안전빵, 음, 안전하게 들어올 때 여기 들어가시고, 이제 고점 돌파, 저 같은 고점 돌파형은 여기 딱 돌파할 때 잡고 들어가는 거죠. 어. 어, 저, 요 딱 봤을 때, 이제 어떻게 잡느냐 이런 거 무섭다. 무서워 잡아야지 뭐. 일단 끝나, 얘는 일단 뭘, 요렇게 보면은 요렇게, 그죠? 요렇게 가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중요한 게 두 개가 있어요. 지금 패턴이 거의 지금 서진 시스템 비슷하게 나오고 보고 있긴 한데, 보시면 이제 저점이 올라오고 있죠. 이 매집이 지금 일 년간 이렇게 매집 가고 있거든요. 어, 그 이제, 이제 저점이 다 올라갔으면 올라가야죠. 해서 이제 급등이 시작되는 거죠. 어, 이렇게. 그죠? 어, 급등 중에 조정. 그리고 요건 요런 데서 팔아보면 답이 없는 거예요. 이게 단타 치는 사람들 크게 이런 절대 못 먹어요. 이렇게 막 여덟 배 이런 거는. 어, 단타 치기 하다가 하면은 큰 돈은 못 벌어요. 어, 푼 돈만 벌겠지. 그러니까 중기 종목은 단타를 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중기 종목 단타 치고 있는 분도 있더라고. 그래서 어, 손해는 안 보겠다. 이 생각. <laughs> 손해는 안 보겠다. 자, 이제 봐, 봐드릴게요. 일봉 패턴. 이 패턴 학습을 계속 이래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어, 어쩌냐. 그래 이제 주식이 늘거든요. 자, 여기 돌파할 때, 그죠? 요 자리가 아까 주봉에 이제 고점 돌파 자리인데 돌파했을 때 이제 매수를 해서 어, 또 꺼졌다. 빨리 켤게요. 뭐 서진 시스템까지 못 하겠네. 안 하면 내일 해야지 뭐 저건. 자, 오늘은 요렇게 해서 어, 자, 어, 이노와이어리스 할 거 많은데, 어, 이노와이어리스도 오늘 제가 좀 사놨거든요. 어, 소량으로, 어, 그럼 추격 매수, 추격 매수는 소량으로, 어, 저점 매수는 안전빵은 조금 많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어, 여기 있죠. 여기 돌파한 요 구간 보셔야 될 게 이제 요 구간이잖아요. 그죠? 요 구간 돌파하는데, 어, 이제 일봉에서 이래 봐요. 어, 요런 종목들은 이래 봐요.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그죠? 이, 이것도 불문율이 있어요. 불문율. 불문율을 잘 보세요. 이런, 이게 지금 단타 급등, 아, 그러니까 소형주 급등률이랑 다르거든요. 또 이 불문율은, 얘도 불문율이 있어요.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봐요. 올렸던 이 구간까지 내려가면 끝난 거예요. 팔아야 돼요. 어. 그리고 요, 요 텀, 텀이 조금씩 줄어들거든요. 상승할 때마다. 어, 이 조정 텀이 줄어들어요. 급해지는 거죠, 마음이. 요런, 요런 텀을 봐야 돼요. 텀과 요 폭. 요 폭이 요렇게 가는지. 그죠? 요래 갈 수도 있고, 이거는 종목마다 다르게 나오니까, 요래 가더라도 절대 이걸 깨면 안 돼요. 시작했던 구간. 그럼 급등주가 아니거든요. 요런 중기 급등주는 그래 보면 돼요. 그죠? 절대 안 깨죠. 이게 절대 깨면 안 돼요. 요거 깨면 끝나는 거예요. 게임 오버거든요. 요렇게 가서 얘도 깨질 것 같아서 요래 가잖아요. 꾹 참고 기다리면서 이제 자기가 보는 이평선 하나 정도 잡아줘야 돼요. 여기서는 추세선을 그어야 되겠다. 그죠? 딱 추세선을 그으면은 요 정도에서 끊기겠네. 어. 여기 보면 이제 이거예요. 아, 배워갑시다. 그죠? 어, 요 조정, 긴 조정 한번 보이고, 조정 보이고, 조정 보이다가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상승이 어느 정도 저지가 되잖아요. 그죠? 저지가 되면서 드디어 이 수급선이 깨지죠. 어, 수급선이 깨지면은 이렇게 추세선을 긋는 거예요.
이게서 그게 어렵거든요. 이렇게 못 걷거든요. 어려우니까 뭐냐면 그냥 주봉에서 그으면 돼요. 뭐 케이엠더블유 특집 하겠습니다. 그죠? 예. 어, 그러니까 서진 시스템까지 못 가겠네. 예, 어쨌든 서진 시스템, 이노와이어리스 전부 기법이 다르거든요. 매수 기법, 매도 기법이. 예. 이노 같은 경우는 알에프에이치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어, 기법이 좀 달라요. 왜냐면 얘는 급등주로 갔거든요. 급등주라도 찌글찌글하면 찌글찌글 이런 급등주는 또 패턴이 추세 매매를 하면서 가야 되고, 얘는 이제 그냥 꾹 참아야 돼요. 어, 어, 여덟 배의 수익을 먹기 위해서 꾹 참아야 되는데, 어, 주봉으로 잡을 수 있어요. 이거 일봉으로 잡기 상당히 어려워요. 그냥 패턴이 이렇게 요렇게 보시면 지금 안 무너지는 요 선 있죠. 어, 중기 십삼 일선. 어, 요, 요 선을 그냥 잡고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출발할 때 사고, 이런 급등주는 출발할 때 사고, 그 다음에 안 무너지는 요 급등주를 끝까지 가지고 가야 돼요. 요거 무너지면 파는 거죠. 이렇게 보고 있으면 돼요. 이렇게 어, 무너지라 하네. 이제 불안하다 준비해라. 그죠? 어, 준비하고, 어, 여기서 이제 매도. 사실 살짝 걸려도 팔아야 되죠. 사실은. 그죠? 어, 걸린 적이 없는데 팔리는 거는 운이 없어. 여기서 팔릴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내 종목 아임 이 마음으로, 어, 그죠? 내 종목 아임 이 마음으로 이제 계속 가지고 가야 되죠. 어, 요 정도에서 끊어버려야죠. 이렇게 중기 주봉으로 보면 돼요. 중기니까 일봉 보고 대응하면 안 돼요. 팔 때도. 어, 꾹 참았고, 어, 주봉을 보고 끝까지 보고, 아니면 추세를 그어도 돼요. 그냥 요렇게 추세대를 언제부터 끊냐면은 예전부터 이렇게 그어놓으면 되겠죠. 이렇게 긋고 계속 그어보면 돼요. 계속 그냥 그으면 된다니까. 올라갈 때마다. 잘 봐요. 올라갈 때마다 그으면 돼요. 자, 그었죠? 어. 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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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고. <laughs> 이대는 안, 안 벗어나잖아요. 추세대 하나 꺼놓으면 돼요. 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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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고. 이렇게 해서, 어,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죠. 어, 이러고 끝나고 이제 수급 무너지면 팔고 또 가잖아요. 그럼 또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 그럼 또 끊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사, 샀다! 그럼 또 끊는 거예요. 자, 이렇게. 얘가 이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 지금 조정 국면이니까. 그래도 여기까지는 또 노리고, 이 대장주 여기까지 노리겠죠. 어, 고점 돌파. 그럼 여기까지 텀까지는 수익을 낼 수 있다. 못 먹어도 여기까지는 먹는다. 그런 분위기가 되잖아요. 그죠? 요거 돌파했고. 이게 지금 무너질 곳이 없는 거예요, 이제. 어. 매물이 다 나왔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죠? 매물 한번 쏟아지고, 여기 있던 매물 받고. 그럼 이제 이 매물벽까지는, 어, 공짜 구간이 되죠. 어. 뭐 악재가 없지 있는 그 다음에 이제 회사의 실적이, 아, 내가 보여드렸죠. 안 보여드렸네. 케이엠더블유 안 보여주고, 케이엠더블유만 합시다. 보시면 이제, 음, 이제 전체 이거 매출액 보는 거, 요, 요런 건 다 설명드렸어요. 어, 장뚱주식대학에서 매출액 보는 법하고 전부 다. 보시면 이제 케이엠더블유가, 어, 이제 봅시다. 음.
요렇게 요거 전체 요거 누르면은 이천억, 이천구백억, 육천팔백억, 구천구백억, 이십억. 그죠? 어, 여기서 이제 올해는 오, 오늘은 삼천억. 요번에 급등했던 게 사천억이나 갑자기 떴으니까 급등했고 오늘도 서프라이즈. 그럼 내년에는 어떻게 될 것이냐? 오, 내년에는 이제 일조가 된다. 이거 뭐고? 또 이상한 거 떴다. 그죠? 다행, 안 꺼져서 다행입니다. 이렇게, 그죠? 일조 클럽. 이천억씩 증가되죠. 여기서 여기 너무 많은 또, 또 지금 증가되었기 때문에, 그죠? 어, 서프라이즈 하면서 떴죠. 발굴이 된 거죠. 어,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여기까지 하고, 어, 그래서 종목은 요 선택을 해드렸고, 이노와이어리스 꼭 봐줘야 되는데, 얘 좀 굉장히 빨리 흐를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샀습니다. 산 이유만 설명드릴게요. 이노와이어리스까지만 합시다. 와이어, 아니, 이노인스트루먼트. 얘는 작전주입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노인스트루먼트, 이노와이어까지만 합시다. 어, 파이브지 엄청나게 많으니까 할게. 예. 이노인스트루먼트는 적자 기업이에요. 그 유튜브 평해 봤을 때도 그, 그 알겠더라고. 유, 유튜브에서 전문가들이 막 이게 이제 뭐 이 테마성이다, 뭐 적자성이니까 먹고 나오다 이거 맞잖아요. 그 맞는 소리예요. 왜냐면 이제 적자 기업이기 때문에 이게 작전주거든요. 이게 <laughs> 작전주기 때문에 잘못하면 망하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들어가시는 분은 소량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매집이 시작됐거든요. 이렇게. 이거 제가 저는 이런 종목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종목은 서진 시스템, 안전하게 가져가시는 종목. 어, 그리고 저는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죠. 어, 추천은 일단 돈 먹을 수 있는 종목, <laughs> 여러분들이 돈 벌 수 있는 종목만 추천하는 게 맞으니까. 어, 뭐 이렇게 했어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더블 상한가 주는 놈은 세력밖에 없어요. 이거 두 번 들어올리는 게 엄청난 거거든요. 누르면서 매집, 누르면서 매집이라는 이유를 알 수 있는 게 이게 저점을 들어올리고 이거 횡보되잖아요. 위에는 못 가게 막고 계속 저점을 돌리면 여기 이제 flag 분출이 되거든요. 거의 다 왔어요. 그래서 내일 정도 한번 노려보자 나오겠습니다. 이노인스트루먼트 이 정도 해드릴게요. 어, 이노와이어, 이노와이어도 해줘야 되는데 이노와이어까지만 합시다. 세 개. 내일 또, 또 이렇게 하죠. 이노와이어리스. 이노와이어리스도 제가 오늘 매집을 해놨는데, 매수해놨는데 요거예요. 얘는, 어, 엄청 무시무시한 종목이거든요. 지금 고속 돌파. <laughs> 지금 서진 시스템과 이어서 요것도 사놨습니다. 이제 파이브지가. 예. 여기 있죠. 어, 여기 돌파하는 고속 돌파. 어, 마지막 돌파 구간, 갭, 어, 폭등 전야제라고 하죠. 어, 이게 이제 지금까지 찌글찌글 하면서 내려왔잖아요. 찌글찌글, 찌글찌글. 그러면 찌글찌글 기법에서는 제가 그 말씀 저번에 한번 드렸어요. 저 그 강의에서. 저 뭐냐, 어, 어젠 그저께 강의에 보면 파이브지 테마 특집에서 말씀드렸어요. 찌글찌글 하는 거는 매수 매도하면서 가야 된다. 이제 요 찌글찌글 하잖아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대충 이렇게 잡는데, 그래서 여기 요쯤 매수하고 요쯤에서 잡으면은 이제 요 돌파하는 거 보이면은 스탑을 해야 돼요. 어.
그 굉장히 어렵죠. 언제 돌파하는지 찌글찌글하는지 모르잖아요. 힌트가 있어요. 이거는 저의 노하우입니다. 어, 저의 노하우입니다. 어, 완전한 저의 노하우입니다. 안 가르쳐도 되는데 가르쳐 드릴게요. <laughs> 여기 거래량이 터졌어요. 어, 돌파, 돌파 마지막에 거래량 터집니다. 이거 그냥 안 가거든요. 응축 마지막에 에너지를 모아가지고 확 당겨버려요. 여기 이제, 이게 이제 매물벽, 여기 이제 매수대. 평, 평단가가 여기라고 보면 됩니다. 삼만 원. 그럼 얘 한 두 배 가면 육만 원까지는 충분히 가겠다. 뭐 이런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이상한 계산법이지만, 이제 이노와이어리스는 재무가 한 삼천억 정도, 이천억 정도 작전 들어오기 좋거든요. 작전이라기보다는 이게 세력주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작, 작전주보다는 이게 실적은 증가하고 있으니까. 어, 보면 이제 요 정도 보면 천억대, 어, 자, 어, 세력들이 들어오기 제일 좋습니다. 작전주는 적자에 들어오지만 얘는 적자 기업이 아니니까 세력주라고 봅니다. 요 정도 기업은 이제 하다가 급등이 됩니다. 어, 금액이 이 정도 되면 그렇고요. 어, 이거는 이제 패턴이 다를 거예요. 케이엠더블유는 이 일에 갔다가 한번 가고 쉬고 쉬고 이래 가잖아요. 이러면서 급등하지, 얘들은 이 정도 금액이면 급등을 할 때는 이렇게 가버립니다. 그리고 붕붕붕 분출을 하면서 계속 올라가죠. 그 다음에 좀 쉬었다가 또 붕붕붕붕. 이렇게 이런 종목은 사놓게 되면 이제 공식이 제가 사 학년 과정에 급등주 매도식이랑 공식 만들어 놓은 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할게요. 할 게 많은데 다 못 하겠네. 또 내일 또 이어서 이 탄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파이브지 테마 해가지고 계속 올릴 거거든요. 어, 올릴 거고, 아, 참, 그거 안 했네. 그리고, 자, 이제 저 뭐냐. 제가 드디어 이 강좌를 만들기 위해 수요조사라는 걸 클래스 백일에서 이제 크리에이, 크리에이트에서 요청을 했습니다. 어, 관심 있는 사람 한 번씩 클릭만 좀 해주시면, 이 채널 여기, 나, 이게 제가 남겨놓을 거니까, 내용, 내용에다, 그죠? 내용에다 남겨놓을 거니까 한번 클릭해서 한번 해주시면 굉장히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안 해주셔도 되지만 해주면 매우 감사합니다. 이상 오늘의 파이브지 특집을 마치겠습니다. 계속 해드릴게요. 파이브지 계속 보고 있거든요. 한 몇 달 전부터 보고 있었어요. 임마 갈놈 잡는다 해가 이노와이어리스 오늘 달리길래 잡아놨습니다. 이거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 될 단계입니다. 마지막 분출입니다. 이제 거래량 잡고 가니까. 어, 마지막 분출인 것 같아서 잡아놨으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혹시나 따라 들어온다면 몰빵하시면 안 됩니다. 소량만. 어, 어, 급등 단계에 있는 것은 소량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니, 바닥에 있는 건 막 많이 잡아놔도 저는 많이 잡고 그래 가져갑니다. 아, 세력처럼 비슷하게 가져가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